아슬아슬 아웃도어의 아슬아슬입니다. 네, 오늘은 세 번째 강화도 일주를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두 번의 강화도 일주를 하다가 한 번은 비를 만나서 중간에 그만뒀고, 또 한 번은 비가 올 것 같아서 다시 동막해변에서 되돌아왔는데요. 첫 번째는 와이프를 태우고 가다가 비를 쫄딱 맞았고, 두 번째는 다행히도 비가 오기 전에 라이딩을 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돌지 못한 구간을 오늘 세 번째 혼자서 한번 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주말에는 차가 너무 막힐 것 같아서 오늘 금요일인데 일정을 일찍 마치고 일찍 퇴근을 해서 강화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와이프를 태우고 갔던 강화도 일주는 초지대교부터 초지진 쪽으로 돌아서 강화대교 바로 아래까지 갔었는데 비가 떨어지기 시작해서 그만뒀고요. 두 번째는 다시 초지대교를 건너서 동검도를 지나 동막해변 쪽으로 이렇게 해안도로를 따라 돌았습니다. 오늘은 강화대교를 건너서 강화대교부터 강화도 북쪽으로 해안도로를 따라서 동막해변까지 돌아오는 코스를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거의 반나절이면 돌 코스를 저는 3일째 세 번째 강화도 일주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강화도 길을 다 외울 것 같아요. 그래도 강화도 들어가면 오토바이를 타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오늘 금요일이고 시간도 일러서 차가 별로 없거든요. 가면 오토바이도 별로 없고 제가 아마 온 도로를 독점해서 혼자서 솔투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가는 코스 중에 교동도 들어가는 길도 있고 석모도 길을 들어가는 길도 나오는데 섬까지는 들어가지 않으려고 해요. 강화도 외곽도로 해변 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한 바퀴 돌아볼까 합니다. 그렇게 강화도 일주를 완성하고 나면 교동도나 석모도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계가 35.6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인데 굉장히 덥네요. 이 외부에 온도계를 하나 장착을 했는데 이 온도계가 직사광선을 받으면 온도가 더 올라가긴 하지만 지금 굉장히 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바라클라바를 안 하고 왔는데 하고 올 걸 후회가 되네요. 이 가로바를 하나 장착을 해서 핸드폰 거치대도 달았고 블랙박스도 달았고 액션캠 거치대도 달았습니다. 원래 매직암으로 백미러에 액션캠을 달았었는데 진동이 심하니까 너무 많이 흔들거리고, 그리고 더 문제인 건 점점 풀리더라고요. 진동 때문에 액션캠이 점점 풀립니다. 지금은 이건 오토바이용 액션캠 거치대니까 어느 정도 버텨주겠죠. 자, 지금 강화대교를 찍고 가고 있는데 강화대교까지 12km가 남았습니다. 강화대교를 건너서 뭐 코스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해안도로를 최대한 붙어서 돌면 최고 한 100km도 넘는 코스가 나온다고 해요, 강화도에. 그게 자전거 코스인데 자전거들이 다니는 코스를 최대한 따라 붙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김포에서 강화도 들어가는 이 도로는 곳곳이 울퉁불퉁하고 포장이 잘 되지 않은 곳도 간혹 있어서 천천히 가야 됩니다. 매우 위험해요. 더군다나 이 비전 110은 쇼바가 굉장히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조그마한 요철을 만나도 굉장히 말 타는 것처럼 널을 뜁니다. 야생마 같아요. 아직 굉장히 배가 고프기 때문에 강화도에 들어가서 밥을 먹을지 아니면 가던 도중에 밥을 먹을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가다가 좀 내키는 식당이 나오면 들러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가 고파요. 보시는 것처럼 포장 상태가 안 좋은 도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앞에도 공사를 하고 있네요. 이쪽 도로를 아예 막아버렸네. 도로가 굉장히 안 좋아요. 포트홀도 간혹 있고 세로로 길쭉하게 움푹 패인 곳도 있고, 대충 덮어서 아스콘이 굉장히 튀어나온 곳도 있고 합니다. 과속방지턱이 아닌데 과속방지턱처럼 튀어나와 있어요. 제가 이종 소형 면허를 딴 마송 운전면허 학원이네요. 한강 자동차 운전 전문 학원. 자, 여기서 이종 소형을 땄죠. 제가 따고 나서 저희 회사 후배도 그렇고 제 선배도 그렇고 그냥 학원에 가서 딴 게 아니라 면허 시험장에 가서 다들 한두 번 만에 붙었어요. 그걸 보니까 저도 그냥 딸 걸 괜히 학원을 다녔나 후회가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튼 면허를 따고 아직 오토바이를 못 샀어요. ADV 350을 예약을 해놨는데 너무 오래 걸리네요. 뭐 인천 혼다에서는 1년을 얘기하길래 김포 혼다 대리점에 예약을 걸어놨습니다.
언제 나올지 기약은 없다고 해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근데 ADB 350이 나와도 이 비전은 그냥 갖고 있을 생각이에요. 동네 구석구석 다니기가 너무 편하거든요. 익숙해지면 ADB 350도 다니기 편하겠지만 그래도 뭐 밥 사러 가고 커피 사러 가고 이러기에는 비전이 너무 좋아서 지금으로서는 계속 갖고 있을 생각입니다. 지금 막 강화대교에 진입을 했고요. 강화대교를 건너면 바로 우회전을 해서 고려 천도공원 쪽으로 최대한 해안도로에 붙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다가 맛있을 것 같은 식당을 찾아서 밥을 먼저 먹어야 되겠어요. 배가 굉장히 고프네요. 바로 우회전을 해서 해안도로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 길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강화대교를 건너자마자 바로 우측으로 빠졌습니다. 철책도로가 나오네요. 이쪽이 자전거 길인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해안도로에 붙어서 돌아볼게요. 맞는 것 같네요. 여기 파란 라인이 그어져 있는 거 보니까 자전거 일주 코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잘 찾아왔네요. 이 철책이 없으면 도로가 더 이쁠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철책 없애면 안 되나? 역시 예상했던 대로 차가 거의 없습니다. 무슨 6.25 참전용사를 기리는 공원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볼 걸 그랬나? 정면에 바다가 넓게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 땅이 아닐까요? 파주일려나? 철책이 없으면 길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철책이 풍경을 다 망치네요. 시선도 많이 가리고. 그래도 길은 굉장히 좋습니다. 쾌적합니다. 차가 단 한 대도 없네요. 저 이정표가 하나 나오는데, 연미정이 나오네요. 연미정 쪽으로 가야죠.
연미정 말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연미정이 뭐 하는 곳인지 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길도 좋고 날씨도 좋고. 연미정. 고려시대에 세워진 이 정자는 돈대한 물길이 제비꼬리 같다 하여 연미정이라 이름 붙여졌다. 사진은 강 건너 북한이 지척에 보이는 월곶돈대의 성곽 아니다. 500년 넘은 느티나무 두 그루가 그냥 정자를 말하는 거네요. 네, 연미정을 들렀고요.
연마 드리십니까?
그냥 한 바퀴 도는 건데요.
신분증 확인해드립니다.
해안도로.
자, 가지고 계시다가 다음 검사 진행하실 때 보여주시면 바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검문소를 통과를 했고요. 이쪽으로 쭉 가다가 창우리로 연결되는 뭐 샛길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교동대교 아래쪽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 비포장길이라고 해요. 여기는 민간인 통제구역이라고 합니다. 민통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병대가 검문을 하고 있어서 이쪽은 오히려 제일 안전한 곳 같아요. 뭐 도둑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범죄도 없을 테고. 대형 트럭들만 간간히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공사장이 많은가? 왜 이렇게 트럭이 많지? 아, 길은 좋습니다. 드라이브하기 더할 나위 없이 좋네요. 이쪽 코스가 제일 좋은데 이쪽 코스를 못 왔구나 그동안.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는 거야?
배고파. 너무 배고픈데? 아, 이 코스는 진짜 자전거를 타고 오기도 굉장히 좋은 코스 같습니다. 자전거로 돌기도 좋은 것 같아요. 고려천도공원입니다. 여기가. 한번 들어가 보고 싶지만 배가 고픈 관계로. 아, 좋습니다. 이것이 힐링이죠. 나중에 와이프 태우고 한번 와야 될 겠어요. 평화전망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밥을 먹고 들어왔어야 되네.
용무 어떻게 되십니까?
그냥 한 바퀴 돌고 나올 거거든요. 요거 받았어요.
아, 예, 확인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전망대는 유료네요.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러면 교동대교 쪽으로 가볼게요. 아우, 길이 완전 외국인데? 하와이인데, 하와이? 모두 다 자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 날개짓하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 새야 달마저 기우는데 새야 아픈 맘 어이 하나 어두운 바닷가 홀로 남은 새야 새야 짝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
2차선으로 이동하세요. 2차선.
여기서 창우리 쪽으로 가는 도로가 있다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요?
창우리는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쵸?
네.
여기 밑으로 어떻게 간다던데?
밑으로 가는 길,
여기서 빠졌어야 되나요?
여기서 빠졌어야 돼요. 빠져서 밑으로 내려가는 길 딱 하나 있거든요.
차 없을 때 여기서 좀 돌려가도 되죠?
네, 여기서 돌리세요.
들어가세요.
네.
교동에는 들어가지 않고 창우리 쪽으로 해서 교동대교 아래쪽으로 쪽을 따라 가다 보면 이쪽으로는 못 가나요? 창우리로 연결되나요, 여기? 아, 가면 창우리에요? 들어가세요. 자동차가 있고. 안녕하세요. 그 자전거 일주 다음 목적지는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이거 처음 왔어요. 강화도.
아, 여기로 이렇게 가서 어디로 해서 이렇게 돌아야지 100km 코스 완성된다는데?
초지대교에서 지금 외곽으로 돌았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가 안 들어가가지고 저 교동대교 쪽이.
창우리에서 지금 오신 거죠?
그래서 거기서 동상 구간 그냥 끌고 왔어요.
<laughs> 아, 그 비포장도로 거기?
우회로가 없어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후포에
아, 다음 목적지 후포가 되는 거예요?
동막 이렇게 해서 다시
아, 동막 쪽으로?
초지대교에서 반시계로 돌았어요. 반시계.
네, 고맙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고려산 부근에서 고려산 짬뽕으로 점심을 해결했고 <clears throat> 이제 석모대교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석모도에 들어가지는 않고 석모대교를 지나서 바로 외포항 쪽으로 이동을 해서 동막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날이 무지하게 더워요. 아, 여기서 아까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있던데 대단합니다. 이런 날씨에 자전거로. 오상리 입구 삼거리에서 석모대교 바로 이정표가 나오네요. 석모대교 방향으로 우회전을 했습니다. 지도상에서는 이 길이 가다가 끊긴 것처럼 나오는데 연결된 길이 있다고 해요. 드라이브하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달리면 덥지도 않아요. 지금 현재 기온 31도 찍히고 있는데 바람을 맞으면 황청포구, 석모대교, 황청포구를 한번 들어갔다 와볼까요? 한번 들어갔다 와보죠. 황청포구. 아, 황청포구구나. 창우리 포구가 아니고 황청포구입니다. 제가 봤던 캠핑을 많이 한다는 곳이 여기가 맞네요. 맞습니다. 황청포구 섬카페 비비. 귀엽네요. 차박 텐트 취사 금지 이렇게 되어있네. 낚시를 하는 사람들도 있죠. 강화 포토존.
황청포구 아주 예쁜 곳이네요. 좋습니다. 네, 석모대교까지 다 왔습니다. 석모도는 건너가지 않고 바로 지나칠게요. 외포리 쪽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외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외포항도 빠르게 지나가고 내리 삼거리 쪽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화도 양도 쪽으로 우회전해야죠. 요, 끝내줍니다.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네, 지난번에 캠핑을 했던 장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꽃이 예쁘게 피었네요. 화도 동막 쪽으로 직진해야죠. 건평항을 지나고 있습니다. 건평항 이남부터는 드론을 날려도 되는 지역이에요. 바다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초록빛이 나네요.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며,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며 파란 달빛 머리 해지며 초록빛 여울에 물결이 사랑으로 남겨요, 사랑으로 남겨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왜 앞에 차들은 안 가는 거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드론은 못 날릴 것 같아요. 그냥 내리 삼거리에 정차하지 않고 바로 동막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회전하겠습니다. 강화도를 최대한 크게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야, 여기도 바다 포인트가 아주 멋집니다. 경관이 좋네요. 멋집니다. 장곳돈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강화도 한 바퀴 너무 좋다. 너무 좋은 것 같네요. 강화도 와이프 태우고 한번 와야 되겠다. 아직 동막해변을 못 왔습니다. 길이 왜 자꾸 이렇게 울퉁불퉁해? 모굴이 있네?